Run that bitch up like a track meet. Give me the pack and I might pack that. She got a fatty, I might pack that. Give me your addy, we pullin'
오, 뭐야. 바로 잡혔는데?
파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저 마이크 사는데 음질이 좀 깨끗하지 않습니까? 깔끔하지 않습니까?
네, 엄청 좋아하던데요? <laughs>
원래 막 좀 멀리서 말한, 상대 뽀모 핵인데? 아, 또 만났네, 얘?
쟤 뭐 인성 터진 애 아닌가?
쟤 저한테 패드립 받고, 제 듀오한테 성드립 받고, 핵 쓰고.
아, 그런 거 같아.
아니, 쟤는 몇 번 만나는 거야?
네, 에반데. 핵이었고.
쟤 또 여자 데리고 하는 것 같은데?
에이, 뭐 어때?
아니, 쟤는 근데 여자만 될 거예요, 진짜로.
아, 여자만 데리고 한다고?
그러니까 핵 쓰면서 여자로 보이는 사람들 다 그룹 초대해가지고 보이스 하면서. 그러네. 그룹에 여자밖에 없어서 쟤도 여자일 것 같은데? 일단 아무 말도 안 해봐야겠다. 위도우로 핵밖에 안, 위도우로 오토샷밖에 안 쓰거든요, 저거.
공격 시작까지 30초.
역겹네.
어, 왜 정지 안 먹지, 이거?
그러니까 정지 안 먹어요. 왜 안 먹는지 모르겠어.
이번에 5,000명.
아, 쟤, 뽀모 채팅 쳤어요?
네, 아까.
뭐라 썼어요?
오, 코토카 안녕?
그렇게 했어요? 아, 나 차단해놔가지고 못 봤다.
네, 그렇게밖에 안 했어.
쟤 진짜 지 유튜브 와가지고 패드립 받고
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계속 막
인성이 어떻게 돼먹은 애들인지.
이기고 입 털어야겠다, 빡겜에서. 맥크리 피따길. 또 위도 안 와? 아, 위도 안 하네? 뭐야. 위도 안 하, 뺏겼나 보네.
댓글이 개피? 송하나 개피?
뭐라 피따길. 진짜 빡겜한다. 나이스.
경쟁보다 빡게 하고 있거든요, 지금. <laughs> 진짜로. 입 어떻게 털고 나갈지 지금 고민하고 있음. 어떻게 털고 나가지?
참교육.
아, 장문을 써놔야 되나? 그래, 너무 찌질해 보이는데.
써놔요.
전적을, 그때 동안의 전적을 다 써놔야, 아, 일단 후르투스 저 사람을 일단 구원해야 돼.
아, 칭찬 바로 또 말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, 말해줘야 될 것 같아.
아, 잘못 봤어.
어, 잘한다, 우리 팀.
찐다.
나이스. 맥크리필, 맥크리필. 나이스. 아, 몰아치지?
아이고. 아, 지지.
오케이. 저 진짜 욕 안 하거든요? <laughs> 쟤한테는 욕해야겠어. 아, 빨리 저 듀오한테 말해야겠다, 그리고.
하긴 모르고 듀오하는 거겠죠?